자, 아이디 포고요. 지금 아이디 파이브도 나왔고 지금 보조금이랑 이제 할인도 많이 돼가지고 구매하시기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. 뭐 보면은 휠도 똑같고 보면 이렇게 뒤에 라인만 좀 틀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뒤에 이 C필러 이 트렁크 라인이 좀 더 에스유브이 형태냐 아니면은 이렇게 스포트백 세단 형태냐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큐포 이트론 스포트백이랑 틀리게 큐포 이트론 여기 이 부분은 막혀져 있는데 아이디 파이브 같은 경우에 이렇게 스포일러 형태로 되어 있어서 관통이 되어 있어서 오히려 좀 더 스포티해 보이는 게 좀 특징이라고 보시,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디 포 같은 경우에도 바로 출고되고 보조금도 받고 구매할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좋습니다. 메모리 시트 일 번, 이 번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ambient light도 고급스럽고 그리고 이 변속기가 이게 또 변경이 됐고요. 인터페이스 화면도 넓기 때문에 시인성도 좋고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전방안개등, 후방안개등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ambient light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죠. 센터 콘솔은 컵홀더라든가 휴대폰 무선 충전, C타입 충전구 두 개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이 터치도 햅틱도 빠르다 보니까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. 어딨지? 이걸 어떻게 끄지? 이거를 이거를 어떻게 끄지? 이걸 어떻게 끄지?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어디서 끄는 건가? 이게 이렇게 헤매게 되네. 이게 꺼야 되는데. 네, 이게 좀 찾는데 좀 버벅거리는 게 조금 그렇습니다. 바로바로 눈에 빡 끄는 게 좀 힘든 것 같아요. 이렇게 끄는 건가? 무튼간에 이 열 공간도 여유롭고 이 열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랑 온도 조절, C타입 충전구 두 개 들어있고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 들어있고요. 일 회 충전 주행거리는 요게 사백이십사 킬로미터입니다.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커버를 제끼면 또 여유로운 수납 공간도 제공이 되고요. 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터리도 바뀌고 주행거리도 계속 늘기, 늘기도 하고 그리고 뭐 십 년 타실 게 아니라면은 그냥 무조건 리스로 타시다가 반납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차를 잘 안 바꾸는 분이시라면 뭐 상관이 없, 없는데 십 년 타실 게 아니라면 무조건 타다가 반납하시는 게 제일 리스크가 적어요. 아무튼요, 리스로 하시는 게 제일 좋으니까요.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 아이디.